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아담이 이제 첫째 하늘의 법칙을 따르게 됨을 말씀합니다. 아담은 이 지구의 흙으로 빚어진 존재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생명이 되었습니다. 첫째 하늘의 공의, 곧 육의 법칙을 초월할 수 있는 존재였지요. 그런데 범죄함으로 인해 영의 기운이 빠져나가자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육의 사람으로서 육의 법칙을 따르는 처지가 되었지요. 세월이 지날수록 몸이 늙고 쇠약해지다가 마침내 죽으면 썩어져 흙이 되는 것입니다. 육의 법칙은 그게 이제 그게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육의 법칙. 영의 법칙은 전혀 다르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 육의 생명이 끊어지면 껍데기와 같은 몸은 결국 한 줌 흙이 됩니다. 이에 대해 시편 백사 편 이십구 절 후반절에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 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 절에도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그러므로 정말 중요한 것은 껍데기에 불과한 육의 몸이 아니라 알맹이인 영혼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 썩어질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이 육을 위해서 살지 말고 내 알맹이인 주인인 영혼을 위해서 살라는 겁니다. 영혼, 영혼이 잘 되는 영혼을 위해서 살라는 거예요. 육이 뭐가 안 돼 도대체? 육을 위해서 그렇게 단장하고 육을 위해서 그렇게 먹어주고 왜 그럽니까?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이 사실을 알지 못하죠. 결국 썩어서 흙이 될 몸을 위해서 많은 것을 투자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생각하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 이런 부류에 속한 한 사람의 고백이 나옵니다. 그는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말했지요. 그런데 이어지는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요. 네, 그런 자를 보고 어리석은 자라고 합니다. 이 땅에 벌어서 쌓고 땅을 사고 좋은 집을 짓고 또 넓히고 넓히고 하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라고 하나님 그러세요.